자, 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희 원자력 해체 관련주 혹은 원자력 관련주 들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 원자력 관련주는 제가 어, 꾸준하게 코멘트를 좀 드렸고, 아, 사실상 영상으로 굳이 남겨야 되나 싶었는데, 아, 아직도 미련을 좀 못 버리고 계신 분들이 저희 방에 좀 있으시고, 아직도 좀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고 어, 제 의견을 좀 남겨드리겠습니다. 같은 말 저도 계속 계속 좀 남겨드리기도 좀 뭐하고, 사실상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어, 좀 확실하게 좀 전달을 좀 드리기 위해서. 자, 원자력 관련주들은 좀 전체적으로 단기 고점 신호가 좀 나오고 있고요. 음, 지금 여기 차트에 보이시는 한전기술만, 네, 한전기술만 유독 좀 더 강세일 뿐, 어, 앞서서 이제 뒤에 볼 차트들은 다 하나같이, 어, 단기 고점 신호들이 나오고 있다. 지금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일봉상으로 좀 터지고 있고요. 자, 중국의 시, 최근 이슈는 중국에서 또 터졌죠. 최근 뭐 전력난 이슈가, 중국의 전력난 이슈가, 중국 전력난 좀 심각화가 되면서, 자, 향후 십오 년간 자, 원자력 발전소를 뭐, 뭐 개를 짓겠다고 했던 거예요? 제가 기억이 정확하게 삼십 개였나요? 삼백 개였나요? 들 만들겠다. 예. 뭐 해당 이슈로 일단은 파악이 되고 있고, 뭐 그런 이슈로 당연히 국내 원자력 관련주들이 좀 많이 움직였는데, 자, 십오 년짜리 프로젝트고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하지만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당연히 이 모든 흐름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이슈는 아니겠지만, 이 절정으로 치달았던 이 흐름이, 어, 당연히 단발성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시세라는 점, 어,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자, 한전기술 연봉 살펴볼게요. 올해 뭐 무지막지하게 올랐는데, 네, 지금 고가 기준으로 사백구 퍼센트, 뭐 종가 기준으로도 아직 오늘 이제 종가죠. 아, 오늘 십일월 오일 종가 기준으로도 팔만 구천구백 원, 사백삼 퍼센트. 예, 지금 아직 뭐 올해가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사백 퍼센트대에 아주 큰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뭐 이전에 선 상승해서 이제 횡보하는 구간에서의 뭐 선을 그었던 구간에 있지만, 사실상으로 칠만 원 이상대의 영역은 그 누구도 현재는, 어, 신규 금지.
이렇게 V자 반등을 할 수도 있고 계속 내려갈 수도 있고 당연히 더 구만 원, 십만 원 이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의 그 어떠한 접근도 사실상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예, 차후에 보시는 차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관련 주들이 어, 단기적으로 고점 신호가 계속 나타나고 있다는 점 꼭 한번 살펴보시고요. 아, 해당 관련, 해당 관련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봤으니까 한전 케이피에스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또한 뭐 올해로 쳐도 네, 이만, 어, 이만 칠천 원 미만대에서 지금 고점 오만 원까지, 그러니까 약 두 배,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차트로 보면 아, 조금 많이 꺾여 있죠. 지금 아직 상단 부근선을 네, 도전을 초 해주지도 못하는 상태이지만, 자, 사만 오천 원 부근대에서 한 번, 두 번, 오늘까지 세 번, 총 세 번. 이게 뭐 추세상으로 세 번은 아니지만 이 단기 고점 라인에서 일단 계속 맞고 떨어지고 있다는 점 꼭 확인을 해주시고, 해당 종목이, 어, 박스권을 그려서 보여드리면 당연히 이 상단 박스, 이전에 그렸던 이 상단 박스 내에서 다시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꼭 필수적으로 네, 체크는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네, 두산중공업 먼저 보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도 아, 이전에 있던 선은 다 제가 지워버렸는데, 사실상 두산중공업은 이 작년에 그리고 올해 초에 어, 자, 시세를 조금 당겨서 자, 올해 상승 직전까지만 보아도 자, 만 초반대에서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까지의 이 박스권, 아, 전 여기서 좀 매수를 많이 했었고, 주로 이 만 삼천 원대 부근, 만 삼천 원대 전후로 사, 사서 만 오천 원대, 만, 만 오천 원을 뚫고 가는 만 칠천 원대까지의 흐름, 예, 위주로 작년까지는 주로 매매를 좀 이어가다가 올해 초에 되면서, 올해 초가 좀 지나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음, 자, 사인 두 개가 지워졌네요. 자, 급상승을 다시 이뤄내고 좀 올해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니까요. 지금 어느 정도 또 상단에서, 어, 상단에서 이거 보시면, 자, 어느 정도 상단에서 좀 전에 봤던 한전 케이피에스랑 차트 비슷합니다. 상단에서 일정 부분 지지를 하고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칠월 전에 제가 한참, 어, 삼만 원을 뚫고 다시 올라가는 끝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여기를, 예, 지금 계속해서 못 넘겨주는 이 흐름을 두 번 정도 확인을 하고, 그렇죠. 두 번 정도 확인을 하고, 자, 하락을 맞이하였을 때 이만 오백 원이 깨지면 이만 원 아래에서 만 구천오백 원에서 담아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고요. 어, 뭐 해당 영상이나 이런 거 두산중공업 관련된 것들 많이 찾아보시면 거의 다 대부분이 이만 천 원 아래, 이만, 이만 원 아래 이 부분을 예측했습니다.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 그 다음에, 어, 이 하단에 보이는 이백 일선을 깨면, 어, 자, 지금 상승 전이니까 차트를 지금 형태에서 보시면 이해가 좀 힘드실 거고, 그때 당시 기준으로 좀 보게 되면, 자, 시월 초 이때까지만 보시죠. 자, 이때까지만 보시면 다시 이제 이백 일선을 깨고 만약에 내려왔을 때 삼백 일선을 더까지 내려가면, 자, 만, 만 오천 원대도 볼 수 있다 라는 말씀은 꾸준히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백, 이백 일선 라인까지 근처도 오지 않았고 더욱 강력한 힘으로 다시 크게 상승해서 이만 칠천오백 원을 어제 건드려주고 오늘은 또 일시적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자, 주요 포인트는 위에서 보여드린 이 두 번의 도전, 다시 재돌파 실패, 그쵸? W자 반등을 이 상단 고점에서 한번 실패하고 긴 조정을 맞고 다시금 도전하는 모습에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조정이 며칠 더 이어져서 다시 이만 오천 원 부근대에서 다시 반등이 온다고 해도 다시 이 부분을 강하게 뚫어주지 못한다고 하면, 자, 삼만 원은 단기적으로는 힘듭니다. 자, 라는 의견 제가 항상 강조해 드렸던 의견이고요. 자, 두산중공업은 저는 사실 월봉상으로 보시면 아시다시피 삼만 원 이상은 언제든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이 종목이 제가 작년에도 매매하면서 계속 말씀드린 얘기는 이 종목은 추후 점점 개선이 돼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까지도, 사만 원까지도 충분히, 어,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시간적 부분이 엄청 오래 걸리는 무거운 주식이다 라는 내용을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좀 단기적인 흐름만 제가 방금 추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두산중공업은 너무 관련된 얘기를 많이 드렸고, 어, 또 앞, 추후로도 이슈 있을 때마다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꾸준히 좀 코멘트는 드릴 예정이라 좀 오늘은 짧게 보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또, 또 핫하던 종목, 자, 일진파워. 네, 일진파워 보겠습니다. 사실상 이번 상승이 가장 대장이죠. 앞서 보신 한전기술과 일진파워가 이번 원자력주에는 대장이었습니다. 자, 차트를 좀 길게 볼게요. 자, 일진파워 또한 올해 초, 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오천 원 하던 종목이 고점 이만 이천 원까지, 얘도 약 사백 퍼센트 한전기술하고 거의 동일한, 예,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종가 기준 이백오십오 퍼센트네요. 네, 고가 기준 삼백 퍼센트고.
네, 아, 저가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니까 네네, 일단은 큰 상승을 보이고 있고, 네, 뭐 고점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자, 이 종목도 당연히 이만 이천 원대에서 지금 큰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추세입니다. 오늘까지는 확실한 조정이 보이죠. 이 종목이 당연히 만 팔천 원대까지 위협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점은 이미 오늘 종가로도 이만 원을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대까지는 언제든지 다시 내려오더라도 크게 차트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게 일단 뭐 정론이겠고요. 뭐 저뿐만 아니고 많으신 분들이 그렇게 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제가 주봉, 월봉 보여드렸죠. 자, 역사적 고점의 라인에 있습니다. 이 고점 라인에서 당연히 물량 부담감이 오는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점점 고가가 다가올수록 제가 연봉도 아까도 아까 본 김에 한 번 더, 이미 올해 만원대를 넘어섰을 때부터 역사를 창조해 나가고 있는 이 주식이기 때문에 자, 만원 이상에서부터 변동이 상당히 심해지고 지그재그 파동으로 강하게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이 어떻게 마무리 짓느냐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이 추후에 또, 어, 자리를 잡아준 상태에서 아주 긴 횡보 있은 후에, 예, 횡보 있은 후에 다시금 이렇게, 이렇게 느슨한 U자 형태로 장기적으로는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주식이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쏘아 올리려면 또 해당 이슈나 재료가 있어야 하는데, 자, 앞으로 뭐가 나올 것이고 남아 있는지는 자, 보유하신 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직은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어, 자꾸 제가 요즘에 급등하는 종목들, 핫한 종목들 위주로 좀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어, 이러한 말씀을 좀 많이 드리는데, 하, 항상 이런 고점에서, 이런 역, 특히 역사적 신고가인 고점에서 꼭 하단에 긴꼬리가 발생하고 조정이 나와서 멈칫할 때는 당연히, 어, 비중을 축소하시면서 위험관리를 최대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다음 종목은 우진이죠. 아, 우진은 제가 팔월 달에 어, 저희 공개주로 한번 제가 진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공개적으로 한번 괜찮은 것 같다, 원전주들이 슬슬 자리를 잡아갑니다 라고 팔월 달에 예, 말씀을 드렸었고, 자, 구월 초창기에 만원을 도전할 때 사실은 어, 저희는 다 정리를 했고요. 뭐 이번 다시 재상승이 나오곤 있지만, 어, 이거는, 어, 올해 가장 또 최근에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라는 점. 사실상 이번 종목, 이 종목은 이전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사선을, 제가 사선을 웬만하면 잘 안 긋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미 올 칠월에 있던 고점에서 한번 크게 네, 하단을 맞은 뒤에 네. 자, 두 번째 여기 긴 꼬리로는 이 선을 닿아주, 닿아주어서 뭐 빠르게 반등은 나왔지만 세 번째는 또 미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점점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 어, 저점을 여기서 여기서 팔월달 급락보다 시월달 급락에서 보다 높아졌다는 거는 생각을 해서 이 많이 터진 거래량과 같이 보셔서 더 갈 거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빠르게 N자로 꺾, 빠르게 V자로 꺾었기 때문에 다시금 내려올 수 있는 역엔자가 될 수도 있다는 점까지도 보셔야 됩니다. 자, 상승의 여력만 계속 보실 때는 많으신 분들이, 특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자, 손실일 경우보다 수익일 경우에 더 많은 환희에, 아까 말씀드린 환희에 차서 예, 빠지셔서 이 종목의 추세가 꺾이고 있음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들이, 어, 원자력 관련주들이 제가 단기간에 장기간으로 더 가냐 안 가냐, 뭐 두산중공업이 삼만 원을 가냐 안 가냐, 어우, 저 무, 무조건 당연히 두산중공업 삼만 원 당연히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추세로 당연히 봤을 때 이 종목이 더 가기 위해서, 더 큰, 더 큰 힘으로 밀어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지금 이 종목이 지금 최고점 라인을 지금 최근만 시세만 볼게요. 뭐 그 전에 만 이천 원까지 제가 보-, 보긴 힘드니까. 자, 만 이천 원대 분이 오늘 지금 종가 기준으로 얘는 앞서 본 두산중공업하고 뭐 한전기술 이런 애들하고는 좀 다르게 좀 버텨줬죠. 저 상승으로 마감을 해서 만 원대 좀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이건 모레건 좀 다음, 다음 주가 되겠죠. 다음 주 초에 다시금 양봉이 나오건 긴 꼬리가 나오건 부근에서 당연히 위험관리를 해주셔라 이 말입니다. 제가 이걸 강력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아, 원자력 관련주를 너무 많이 말씀드렸어요. 어느 정도 올라오셨을 때 정리를 하셔라. 천년만년 가는 종목이 없다. 올해 지금 보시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올해 내내 오르고 있는데 이 종목이 한 번쯤은 꺾일 때가 돼요. 시장이 무너질 때 꺾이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이 무너질 때 꺾이는 종목들은 시장이 무너지는 공포는 사는 매수의 신호가 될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긴 시세를 마치고 점차 고점을 못 높이고 떨어지는 종목은 당연히 추세의 변화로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점 뭐 필히, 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진은 저희 작년에도 많이 매수를 해서 이 밑에 하단선에 삼천 원대부터 사천 원대 라인 선도 지금 꾸준히 보이시죠? 예, 이미 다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 올해 초에 다시금, 어, 상승, 올해 초중순에 다시 상승을 했지만 제가 팔월에 한 번 더 짚어드린 적이 있다는 점. 예.
자, 장투로 봐서 자, 크게 먹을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지만 그 시간을 다 버, 버티고 기다릴 수 있으시다면, 어, 뭐 언제든지 원자 관련주들은, 어, 저도 향후 전망이 좋으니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월봉상으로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자, 오늘 이 시점까지 오기가 이, 자, 이천십삼 년도, 십사 년도에 만원 물리신 분들이 오늘 다시 탈출하려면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그때 탈출 못 하셨으면 또 다시 삼 년, 오 년, 삼 년, 주기는 짧아지고 있죠. 하지만 이만큼의 긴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다행히, 어, 상, 이 상장 초반에 의해서 이 큰 대형 큰 시세의 하락은, 예, 어느 정도 진정 후에 돌리고 있다는 점 꼭 확인해 보시고요. 상승폭을 항상 보시면 그에 따른 반납도 있다는 거, 네, 꼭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시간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요즘 또 뜨는 네, 보성 파워텍까지 보겠습니다. 보성 파워텍도 예전에 매매했던 흔적이 남아 있어서 하단 부분에 선이 있죠. 보성 파워텍은 작년 내내 그냥 누가 사시거나 보시거나 하셨던 분들은 이천오백 원 위에서 다 매도하라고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도 의견을 다 드렸고요. 어느 위치에 사셨건 이천오백 원을 못 넘을 때 드려라 했는데, 야, 이것도 이천 올해, 아, 올해, 올해 삼월이죠. 네, 올해 넘긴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직접적인 매수는 하지 않고, 어, 이 종목을 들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 이런 의도를 드렸, 드렸고요. 근데 작년에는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다 매도를 시켰습니다. 많이 탈출을 못하신 분들도 계셔서 올해 다시금 찝어드린 게 이거 제가 놔뒀더니 올라갔어요 라고 해서 본 게 삼천오백 원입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제가 틀렸죠. 삼천오백 원에서 팔았으면 저를 많이 욕했을 겁니다. 왜냐면 육천 원까지 크게 또 시세를 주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최근 단타로 많이 좀 활용을 했고요. 단타는 요 구간에서 시월 이후의 구간에서 다른 종목들이 엄청 크게 치고 올라갈 때, 예, 저희는 이 종목을 단타를 어떻게 진행을 했냐 라고 보시면 이 상단 박스권 내에서 등락폭이 있을 때 당일 단타 혹은 종가 베팅 뭐 이런 식으로 좀 짧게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도 앞서서 보시는 어떤 차트랑 또 비슷하냐면 한전 케이피에스, 예, 차트랑 또 비슷합니다. 지금 고점 라인 여기, 자, 일목 구름대 상으로만 보셔도 일목 구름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점점 힘에 붙이는 모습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 라인은 어느 정도 또 갖추고 나서 도전할 수 있다. 강하게 뚫어줬을 때 힘이 더 강한 거는 기초적인 상식이니까 다들 아실 거고, 뉘엿뉘엿 뚫어주거나 흐지부지 됐을 때는, 자, 흐지부지 됐을 때는 시간이 길어지면 오히려 급락 형태로 빠르게 하단 부분까지 내려올 수 있다 라는 점 필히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아, 좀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아, 시간이 좀 영상이 길어지면 좀 다들 지루해 하시는 것 같고, 아, 차트적인 설명 이렇게 좀 짚어드리는 걸 좀 좋아하시는 것 같, 같아서 저는 이렇게 앞서서 사실상 이슈적인 측면이나 좀 대세적인 측면을 말씀, 말씀을 드리는데 꼭 같이 보셔야지 해당 주식들이, 왜냐, 자, 실적주 아니죠. 예, 실적도 당연히 좋은 종목도 있지만 이 해당의 상승이 네, 다 실적으로 올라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종목은. 그래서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꼭 테마와 함께, 그리고 테마의 시점과 함께, 테마의 크기와 함께 꼭 살펴보셔서, 자, 정답은 뭐 다 이게 무조건 맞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전의 모양에서 항상 나옵니다. 이전의 구간에서 항상 나오기 때문에 같이 설명드린다는 점, 그리고 제가 매수를 했거나 지켜봤거나 언급드린 종목들이 있으면 같이 설명드린 이유는 이러이러한 관점으로 접근을 했었다 라는 거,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분명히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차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먼저 관련주 일단 마치고요. 아, 오늘 금요일 상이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 또 막판까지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다들 힘드셨을 텐데, 아, 힘내시고, 어, 그래도 오늘 좀 지수가, 어, 크게는 하락 안하고 장중에 크게 밀었던 부분을 어느 정도 좀 끌어올려주면서 마감을 했다는 점은 조금은 양호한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다음 주 장중에 또 뵙고, 네, 오늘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